자, 우리 이번 시간은 표본의 크기에 대한 문제인데요. 우리가 통계적 실험을 할 때 과연 표본의 개수를 몇 개로 우리가 해야 되는가 하는 이 원리적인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표본을 가지고 모수를 추정하는데, 즉 모수를 추정하기 위해서 표본을 당연히 추출하게 되는데 필요로 하는 표본의 크기는 얼마를 해야 되는가 하는 문제가 당연히 생각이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일반적으로 표본의 크기가 크다면 당연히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되겠죠. 표본의 개수를 많이 관리해야 된다면 얻는 데 걸리는 시간이라든지 비용 당연히 높아질 거야. 그러나 표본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떻다는 얘기죠? 정밀도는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아주 극단적인 경우로 우리가 표본을 모집단 전체를 알고 있을 경우로 생각하면 그때는 우리가 추정 개념이 필요한 게 아니라 계산만 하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정밀도가 100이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그래서 표본이 크면 비용이나 이런 시간적인 문제는 좀 있지만 정밀도는 계속 높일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표본의 수가 너무 또 작으면 표본은 또 오차를 큰 정보를 획득할 수밖에 없는 형태예요. 그러니까 너무 큰 거, 작은 거에 대한 문제가 생기니까 중간에서 우리가 어떤 합의점을 찾아야 될 텐데 적당한 표본의 크기가 필요하다는 인식을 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적당한 표본의 크기가 얼마 정도이냐 하는 문제를 우리가 지금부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주어진 정밀도를 만족시키기 위한 표본의 크기를 결정하는 방법으로 해요. 자, 표본의 크기하고 정밀도에 대한 상반적인 문제가 있는데 우리가 표본의 크기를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밀도를 어느 정도까지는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 맞추기 위한 필요한 표본의 크기는 몇 개 정도 돼야 되는가 라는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표본의 크기를 결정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앞에서 했던 이론을 다시 한번 좀 되살려 볼게요. 그래서 x1부터 xn까지가 평균이 뮤가 되고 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모집단에서의 확률 표본, 동일분포 그리고 독립성 보장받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앞에서 모집단의 평균에 관련된 구간 추정에 대한 내용이죠. 그래서 모집단의 평균이 이와 같은 상한, 이와 같은 하한에 있을 그 가능성이 얼마다? 1-알파라고 하는 이걸 우리가 앞에서 추정 부분에서 했습니다. 물론 지금의 경우는 모집단의 분산에 대한 정보가 있는 경우죠. 자, 근데 이 식을 조금 다른 면에서 이 식을 표현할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양변에서 x바를 빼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돼요. 뮤 마이너스 x바가 g 알파 2분의 알파 값 루트 n분의 시그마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배 g 알파 루트 n분의 시그마보다는 큰 그때 확률 개념이 얼마? 1 마이너스 알파. 위 문장하고 아래 문장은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x란 값이, 이거 다시 쓸게요. x가 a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a보다는 큰 이런 구간이면 우리는 이걸 이렇게도 표현하죠. 절대치가 a보다 작다.
바로 이 개념을 좀 쓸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대신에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뮤 마이너스 x의 절대치가 z 2분의 알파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보다도 작을 그 가능성이 1 마이너스 알파다. 이렇게 써도 돼요. 그러니까 요 문장하고 마지막에는 이 문장은 같은 거예요. 자, 그래서 보면 뮤는 참값의 개념이고요. x바는 우리의 표본에 의해서 나온 관찰값에 대해서 계산된 측정값의 개념이에요. 자, 참값하고 측정값의 차이를 우리는 뭐라고 정의하죠? 오차죠, 오차. 그래서 이거는 오차가 이런 값을 넘지 못할 그 가능성이 1-알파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해도 된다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때 추정량과 모수의 차이, 오차죠. 오차가 이와 같은 값보다도 작을 가능성이 1-알파니까 퍼센트로 따져서 100의 1-알파 퍼센트겠죠. 100의 1-알파 퍼센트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이때 우리가 이 값을 오차가 넘어가지 못할 경계, 한계를 지어주죠. 그래서 우리가 오차의 한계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그래서 이 오차의 한계, 오차가 어느 정도는 넘지 못하게 되는 필요로 하는 표본의 개수를 구하는 거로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과거의 자료로부터 시그마 제곱을 알 수 있을 경우 이때 오차 한계를 D로, 오차 한계를 D로 해요. 그 얘기는 오차는 참값과 측정값의 차이의 개념이니까 표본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뢰 구간의 길이가 2D가 되는 거죠, 결국. 그래서 오차 한계를 D로 하기 위한 또는 신뢰 구간의 길이를 2D로 하기 위한 표본의 크기가 몇 개가 필요하냐, 이걸 이제 계산하려고 해요. 언제? 모집단으로부터, 과거의 자료로부터 모집단에 대한 분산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알 수 있을 때로 제한해서 일단. 자, 그러면 이 오차의 한계가 D이기 위한 N인 거죠. 그래서 결국 이 식을 푸는 거예요. 이 식에서 식은 하나니까 미지수가 하나일 때만 그 미지수를 구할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주어진 알파야. 알파는 우리 주어진 알파. 그러니까 알파가 알려져 있으면 Z2분의 알파 당연히 알려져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시그마, 과거의 자료부터 알 수 있을 경우를 했으니까 얘도 알고 있고 이것도 알고 있는 거고요. D 제시가 됐어요. 얼마로 하기 위한. 자, 그러니까 뭐만 없어요? n만 없거든요. 그래서 n을 이쪽으로 옮기고 양변 제곱한 케이스가 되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Z2분의 알파 곱하기 D분의 시그마에 대한 전체의 제곱의 개수보다도 이퀄이지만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죠. 개수 문제니까. 그거보다도 더 많이 뽑으면 어떻게 된다? n이 점점 늘어나는 거니까 얘가 점점 커지는 거니까 이 값은 d보다 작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d 이내로 하기 위한 필요한 표본은 이와 같은 식을 만족하는 최소의 정수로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경우는 우리가 모 표준 편차인 시그마를 알고 있을 때만 적용이 가능해요. 자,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도대체 필요한 표본이 몇 개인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필요한 표본의 개수를 구하는 과정에서 얘를 알고 있을 리가 없죠. 모집단 자체도 몰라서 지금 진행하는 와중인데 그러면 이때 이 식을 쓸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모 표준 편차를 모르는 경우가 당연히 대부분이죠. 그래서 이때 이제 하는 방식은 임의로 우리가 조사해야 될 대상에 대해서 예비 표본이라고 하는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은 형태를 미리 좀 추출을 해서 이때 추출된 표본의 표본 분산이 있겠죠. 이거에 대한 근호 개념인 표본 표준 편차가 있어요. 이거를 시그마로 대체해서 우리가 유사한 n의 값을 구하는 방식으로 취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한번 예제를 통해서 볼게요. 생산된 제품의 평균 사용 시간이 2000시간이고 표준 편차가 200시간 정도로 품질 관리하고 있는 회사가 있는데 이 생산되는 제품의 평균 사용 시간의 95%에 대한 추정을 하고 싶은데 오차의 한계를 40시간 이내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필요한 표본의 크기 몇 개가 필요하냐 하는 문제. 그럼 우리가 앞에서 구한 식대로 하게 되면 n은 G2분의 알파 곱하기 D분의 시그마에 대한 전체 제곱의 값보다도 더 크거나 같은 n 중에서 최소의 정수를 찾아야 되죠. 자, G2분의 알파. 지금 95%에 대한 추정이니까 100에 이것도 1-알파 퍼센트의 개념이니까 알파가 0.05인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2분의 알파니까 G 0.02요, 1.96이죠. 자, D 40시간 이내로 했어요. 40을 쓰면 되고요. 시그마 정보가 없는데 여기에서 지금 있는 정보가 표준 편차가 200시간 정도로 품질 관리하고 있다라고 지금 전제가 되어 있으니까 이거를 우리가 모집단에 대한 표준 편차의 개념으로 가름해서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하게 되면 200을 넣고 해서 결국 하게 되면 약 96.04 보다도 크거나 같은, 그러니까 이런 경우라면 최소 97개 정도가 있으면 우리가 원하는 정도의 실험에, 즉 확률적 실험, 통계적 실험을 해서 난 결과를 다른 사람들이 95%에 대한 얘기는 믿을 수 있을 정도가 되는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로 이제 구해 들어가는 거예요. 자, 모비율에서의 표본의 크기의 결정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모비율에서의 표본의 크기, 필요한 표본의 크기는 여러분들이 종종 접해왔던 부분과 연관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종종 매스컴을 통해서 여론조사에 대한 얘기 결과를 많이 들을 겁니다. 이때 필요한 표본이 몇 개 정도, 즉 여론조사는 보통 몇 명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잘 유면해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랑 관련이 있습니다. 그것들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면서 또 추론하면서 들어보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이미 모비율 P의 100의 1-알파 퍼센트 신뢰 구간은 이렇게 되는 걸 한 적이 있어요. 이제 간편식을 쓴 거죠. 우리 식의 간편을 위해서 이렇게 해서 P hat 더하기 G2분의 알파 곱하기 이와 같은 양을 더한 거 뺀 거에 대한 형태의 하한 상한의 문제를. 자, 좌변식을 가로인 요 가로를 요 P하고 P에 대한 차이에 대해서 정리하면, 즉 P를 양세변에 빼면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돼요. 그래서 P hat 마이너스 P가 이와 같은 양과 이와 같은 양의 마이너스 배 사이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절대치 개념을 쓸 수 있죠. 마찬가지. 그래서 우리 P hat과 P 모집단의 참값이고 측정값이에요. 그래서 오차죠. 그래서 오차가 이와 같은 값을 넘지 못할 그 가능성이 1-알파다라고 하는 문장 앞에 우리 모 평균에서의 추정에서의 표본의 크기 구할 때 했던 거랑 똑같은 생각이죠. 그래서 오차가 이런 값을 넘지 못할 그 가능성이 1-알파다라는 문장이 나온 거죠. 그래서 바로 요 양이 여기서도 마찬가지 오차의 한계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오차의 한계는 G의 2분의 알파에 루트의 n분의 1, PS의 1-PS 개념으로. 자, 그래서 요 양이에요. 자, 이것도 자, 대표본에서 표본 비율 PS에 대한 100의 1-알파 퍼센트의 오차 한계는 이와 같은 양이 될 거예요. 지금 본대로. 자, 그러면 이 오차 한계를 얼마 이내로 하기 위한 표본의 개수 n을 구하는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바로 뭐냐면 오차 한계를 d 이내로 하기 위한 표본의 크기가 얼마가 되겠는가 하는 문제죠. 자, 그래서 이걸 이제 우리가 하는데, 그러면 오차의 한계가 d 이내로 한 거니까 사실은 요 부등호 관계 있습니다. 근데 지금 그냥 우리가 필요한 표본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방정식 개념으로 풀어놓고 n을 찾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거를 양변 제곱하고 해서 다 정리하고 하면 이와 같은 양으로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 식에서 잘 보면, 자, 일단 표본 오차의 한계를 d 이내로 하기 위한 거니까 d는 우리가 주어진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주어진 알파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계속 하고 있죠. 정밀도를 제한해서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g 2분의 알파 주어진 거니까 요거 당연히 아는 거고 이쪽은 아는 거예요. 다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여기입니다. P hat 1-P hat. 그럼 이때 P hat에 대한 개념은 어떻게 돼요? 표본 집단에 있어서의 표본 비율의 개념이죠. 근데 우리는 실험하기 이전이거든요. 그럼 표본 비율이 나올 수가 없죠. 이때 이 P hat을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렇게 과거의 경험이나 사전조사에서 추정될 수 있는 값을 대입하는 거예요. 즉 예를 들어서 해마다 매년 똑같은 집단에 대해서 어떤 추적조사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보통은 종단 연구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데, 이 종단 연구를 할 때 보면 같은 집단에 대해서 매년 그 상황을 추적해 보는 거기 때문에 그 동일한 집단이 갑자기 성질이 확 바뀌는 경우는 극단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없는 거죠. 일반적인 형태에서는 계속해서 그 추세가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로부터 어떤 사건에 대한 비율적인 개념은 유지하는 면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과거의 경험이 있으면 그걸 집어넣는 거고요. 또는 상황이 잘 돼서 우리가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 미리 어느 정도 집단을 좀 접촉해서 뽑을 수가 있으면, 그래서 사전 조사에서 추정된 피해 값을 뽑을 수 있으면 그렇게 해서 이거를 대입해서 필요한 n의 개수를 구합니다. 자, 그런데 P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거나 과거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는 거죠. 경험이. 그러니까 새로운 조사라는 얘기죠. 또는 사전조사도 어려울 때는 그럼 어떻게 하겠느냐. 자, 우리가 뭘 하냐면 필요하다는 표본은 이 값들, 이 값은 주어진 거니까 오케이고요. 이 값들이 취할 수 있는 최대의 조건을 만족하는 n을 찾으면 되는 거죠. 자, 근데 이 식을 잘 보면 우리가 p hat으로 쓰니까 혼동스러운데 우리가 이렇게 써보세요. x에 1-x로. 이걸 y 값으로 잠깐 보세요. 그럼 이 값의, 즉 이 값의 최대값이 얼마인지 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 이와 같은 형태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고 x는 0, 1이 해가 되는 2차 방정식의 형태죠. 그래서 결국 이런 형태거든요. 0이고 1일 때. 그럼 최고점. 이쪽은 관심 없죠, 우린? 왜? x의 확률에 대한 개념이니까 0에서 1 사이예요. 그러니까 이 범위에서 최대가 될 땐 여기거든요. 약 미분에서 제로 되는 점 또는 0과 1의 반점. 그래서 결국 p hat이 얼마일 때? 2분의 1일 때에 대한 개념이죠. 자, 이때 이 값이 최대가 될 거예요. 그 최대가 얼마? 2분의 1, 2분의 1 곱하니까 4분의 1이에요. 그래서 아무것도 정보가 없거나 정보가 있어도 그냥 무난하게 하려면 이 값의 최대값에 대한 걸 사용해버리면 무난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해버리면 p hat 1-p 최대값은 4분의 1입니다. p hat이 2분의 1일 때. 자, 그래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표본의 개수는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될 수 있어요. n은 이만한 정도의 개수면 충분하다. 알파가 주어진 상태고요. 그 다음에 d가 제한이 되는 상태예요. d 이내로. 그렇기 때문에 다 계산할 수 있는 값입니다. 자, 그래서 실제 한번 예를 가지고 볼게요. 자, 어느 광고회사에서 새로 나온 신제품에 대한 불량률을 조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신제품에 대한 거니까 과거에 대한 정보도 없고 또 이걸 뭐 조사하러 다니는 것도 힘들고, 그러니까 우린 이런 경우에 불량률의 95%의 추정 오차, 그러니까 신뢰도를 95%로 한다는 얘기죠. 그다음 추정의 오차 한계를 3% 이내로 하기냐. 그러니까 결국 알파는 0.05라는 얘기고요. 오차 한계니까 D죠. D가 얼마? 퍼센트가 아니라 실수 단위를 써야 되니까 0.03이죠. 확률 단위로. 이렇게 되기 위한 필요한 표본의 개수는 얼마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계산한 그 식에다 대입하면 신제품이기 때문에 불량률에 대한 사전적 정보도 없고 하니까 바로 최대값 정보를 쓰는 거죠. 그래서 하게 되면 이와 같은 양을 만족하는 최소의 정수를 쓰면 되죠. 찾으면. 자, 그래서 4분의 1이고, 자, 알파가 0.05예요. 그러니까 G2분의 알파 값 0.025를 쓰는 건데 우리가 많이 찾았죠. 1.96인 거. D는 3% 이내로 하기로 했으니까 0.03. 그래서 0.03을 대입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산기에서 해보면 1067.111 정도가 나옵니다.
자, 1067.111 이렇게 되는 것보다도 크거나 같은 데이터의 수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필요로 하는 것은 최소에 대한 몇 개냐 그러면 1068개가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1068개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론조사에서 보면 보통의 경우에 여론조사는 세 가지를 언급을 하게끔 돼 있어요. 대상을 언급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투표에 대한 거다. 뭐 그러면 보통 투표권은 성인이 하는 거니까 성인 남녀 몇 명을 대상으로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어떻게 진행했다. 우리가 진행한 결과는 신뢰도가 어느 정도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오차 한계 얘기를 합니다. 세 가지를 언급하게 되어 있는데 다 유기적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보면 1000명 정도를 하는 걸 일반적으로 많이 발표를 합니다. 물론 1000명보다 더 많을 수도 있고 한데, 그러면 뭐가 문제가 되느냐면, 자, 그럼 지금 1067인데 1000명이 되려면 이게 0.03이 아니라 0.031, 즉 3.1%. 오차 한계가 3.1%일 때에 대한 표본의 개수를 한번 여러분들 계산해 보면 그게 바로 999. 얼마 얼마보다 크거나 같은 n에 의해서 바로 n이 1000명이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로 95%에 관련된 추정 오차 한계를 플러스 마이너스 3.1%로 하기 위해서는 표본의 개수가 1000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여론조사를 1000명 정도를 하는 이유들이 이거에 근거한 겁니다. 일반적으로. 자, 그래서 한번 우리 이쪽 부분, 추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보면 좋은 추정량, 점추정량이었죠. 이것이 갖춰야 될 성질들을 언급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불편성, 편향되어 있지 않아야 된다. 그렇죠? 그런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유효성, 흩어짐 자체가 좀 적을수록 좋다. 안정적인 게 좋다, 이런 의미죠. 그 다음에 충분히 모든 우리가 얻은 자료를 다 썼으면 좋겠다. 그게 충분성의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일치성, 표본의 개수가 커져가면서 얻어진 추정량이 참값에 접근해 가야 된다라는 개념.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좀 통계적으로 갖춰야 될 성질이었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모 집단의 평균과 분산과 비율의 불편 추정량 개념임을 확인했어요. 표본 평균이, 표본 분산이, 표본 비율이. 그래서 우리가 표본 평균과 표본 분산과 표본 비율을 모집단의 평균과 분산의 비율에 관련된 추정량으로 사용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간 추정을 정의했어요. 그래서 우리 주어진 알파에 대해서, 그래서 항상 주어진 알파, given 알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알파는 여러분들이 결정할 게 아니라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알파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만족하는 표본에 의해서 계산되어지는 하한값과 상한값에 대한 있을 확률이 P로서 1-알파가 되면 그때 우리는 이때 만들어진 하한과 상한으로 이루어진 구간을 세타에, 즉 모수의 100의 1-알파 퍼센트 신뢰 구간 또는 구간 추정이라고 우리가 언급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모집단의 100의 1-알파 퍼센트의 신뢰구간을 구했죠. 근데 그때 두 가지로 나눴어요. 모집단의 분산에 대한 정보가 있는 경우하고 없는 경우하고. 그래서 있으면 이와 같은 Z 분포를 이용하는 방식으로, 없으면 없으니까 요거에 대한 정보가 없으니까 이거를 S로 바꾸면서 T 분포에 대한 정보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잠시 언급했습니다만 있는 경우, 아는 기지인 경우하고 미지인 경우에 신뢰구간의 폭을 보면 이쪽보다 짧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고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모비율의 100의 1-알파 퍼센트 신뢰구간도 우리가 구했습니다. 이때는 식의 간편성을 위해서 여기가 P hat으로 이제 우리가 추가된, 변경된 이걸 우리가 좀 언급을 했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모 집단의 분산에 관련된 형태의 100의 1-알파 퍼센트 신뢰구간도 구했는데 이때도 요 모집단의 평균에 대한 얘기와 유사하게 평균에 대한 정보가 있는 경우하고 없는 경우로 좀 나눠놨어요. 그래서 유사한데 모양은 달라 보이지만 유사한 거죠. 그런데 뭐냐면 자유도가 n짜리인 거랑 n-1짜리인 거랑 변화가 생기는 거죠. 자, 그리고 필요로 하는 표본의 개수 문제도 우리가 설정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추정 부분을 일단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검정이라는 부분을 좀 하려고 해요. 특별히 한 집단의 검정이라고 제목을 붙인 이유는 지금 우리가 모집단 한 군데에서만 뽑혀진 표본에 대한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때 그 표본을 가지고 그 모집단, 한 집단이죠. 그 부분에 대한 추측을 한 과정을 해요. 이것과 마찬가지로 그 집단에 관련된 어느 사람의 주장이 있으면 그 주장에 대한, 모수에 대한 주장이죠. 그 모수에 대한 주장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확인하는 이 과정을 우리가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한 집단의 검정이라는데 검정 부분을 이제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